이게 제가 이제 그런 비슷한 심리를 얻었던 적이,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수술을 하고 그 병원에 혼자 남아 있었는데 그날 당직 쓴 간호사분이 그렇게 사랑스럽더라고요. <laughs> 예의상 하는 말인지 관심인지 구분되시나요? 혹시라도 구분을 못해서 실패한 적, 아니면 상대에게 잘못 전달된 적 있으시다면 오늘 방송 끝까지 한번 봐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엘비씨 심리화술, 엘비씨 연애 심리화술이라고 해야겠네요. 엘비씨 연애 심리화술 임철웅입니다.
고양이 여자입니다.
저희가 원래 강남오빠 연애훈수라는 제목을 했었는데 너무 좀 가볍고 이제 오빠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원래는 약간 농담처럼 전혀 오빠처럼 안 보이는 사람이 오빠라고 하면은 좀 이렇게 아이러니한 재미를 드릴까 했는데 그냥 불쾌감만 드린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냥 저희 컨셉에 맞게 <laughs> 그냥 연애 심리화술로 제목을 좀 심플하게 좀 바꿔봤어요.
아,
그렇다고 내용이 크게 바뀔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어, 어, 그렇죠.
이름만 바뀐 거죠, 뭐.
뭐 그, 그물에 그 밥이지 뭐. <laughs> 오늘 주제는 호의와 관심이에요. 고향 여자님 같은 경우에는 상대의 호의를 오해한 적이 많아요? 아니면 상대를 오해시킨 적이 많아요? 그 표정에서 읽었어요.
저는
알았어. 알았어. 대답을 표정으로 했어. 오해하는 상대들이 참 많다고 대답을 하셨는데 <laughs> 오해를 시킨 적은 없어요?
네, 오해를 시킨 적이요?
그러니까 오해를, 오해를 한 적, 오해를 해서 이제 언제 있었어요?
아, 오해한 적도 있죠. 그 얘기를 할 때 나는 너 같은 스타일이 내 이상형이더라.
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 정도면 오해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어,
근데 거기까지인 거예요. <laughs> 오해를 할 만큼 만들죠.
어, 음.
그런 말들이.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너 같은 스타일 이상형이더라 했는데 그 사람이 만난 사람 보니까 다른 스타일이고.
네.
음. 아니 근데 그 말을 고향 여자님한테만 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한테 그렇죠.
이 정도면 오해할 만하기도 하네요. 그 자리에 혹시 여자가 본인밖에 없었어요?
아니요.
다른 사람들 많았어요?
단체, 단체에서.
어. 야, 이런 걸 어떻게 구분해야 될지 모르겠네. 음. 혹시 이게 좀 나중에 할 얘기긴 하지만 고향 여자님을 좋아했는데 고향 여자님 마음을 안 받아줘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저도 지금 호의와 이 관심을 구분을 못하는 상태라는 게 지금 들켜버렸어, 시청자들한테. 어. 근데 어쨌건 저희가 좀 기준을 좀 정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거절을 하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호의를 많이 베풀었던 고향 여자님 입장에서 상대를 오해시킨 적이 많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쌓인 수많은 노하우가 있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달려들었다 보니까 이제 그 노하우를 오늘 조금, 조금만 공개를 하는 걸로 한번 시작을 해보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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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짜증나요?
아, 좀 짜증나네.
<laughs> 어, 미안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호의. 일단 이건 호의일 수 있다. 호의로 뭐가, 어디까지 하나요?
호의로 말을 좀 많이 걸어주고, 단체 자리에서 말을 많이 걸어주고, 계속 불러주고, 칭찬해주고, 많이 웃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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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 좀
그런, 그런 거는 어떤 사람한테 보통 해줘요? 똑같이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저는 약간 좀 소외된 사람들한테 더 해주는 편이에요.
아, 그러면 이게 참 구분을 잘해야 되는 게 내가 평소에 좀 소외된 사람이다. 어. 그리고 소외됐다기보다는 약간 그 무리에 어울리지 못했는데 누군가가 나한테 친절하게 대하면 그 사람이 굉장히 좀, 좀 과장되게 말해서 결혼하고 싶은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laughs> 이미 마음으로는 <laughs> 결혼했어, 손자 봤어. 그렇게 되잖아요.
아, 그 정도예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어.
아,
이제 그 위안을 얻으니까 심리적으로.
음, 음, 음.
이게 제가 이제 그런 비슷한 심리를 얻었던 적이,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수술을 하고 그 병원에 혼자 남아 있었는데 그날 당직 쓴 간호사분이 그렇게 사랑스럽더라고요. <laughs> 옆에서 도와주시는데 어, 얘기가 좀 더러워져서 이게 더하진 않겠지만 이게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는 사회적 배려인데 내가 그 사람밖에 의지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 사람이 커 보이고 저 사람이 사회적 배려라는 걸 이성은 알지만 감성은 사랑, 이미 손자를 보고 싶은 거야.
아, 그럴 수 있겠다.
<laughs> 이제 우리가 이제 백 세 시대니까 손손자까지 보는 거죠. 증손자까지 이제 막 머릿속으로 꿈꾸는 거야.
아, 그 정도군요.
증손자 이름까지 내가 관여하면 안 되겠지? 막 이러면서 <laughs> 이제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런 면에서 고양이 여자님 약간 모임도 관리를 많이 해봤고 여러 사람이랑 많이 어울리는 친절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오해를 많이 샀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그쵸, 예. 약간 순수하신 분들이 더 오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어리거나 좀 순수하거나.
어. 어리고 순수하다라는 건 그런 호의에 있어서 경험이 좀 적은.
네, 부족한.
음. 그러면 말을 많이 걸어주고 웃어주고 칭찬하고 챙겨주고, 만약 그러면 일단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떤 위치에 있나를 구분해야겠네요.
챙겨주고.
이게 만약 나한테 처음 있는 일이라면, 그러니까 이게 관심을 많이 본 사람, 많이 받아본 사람들은 호의와 관심을 구분을 이미 잘 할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여기에 지금 이 영상을 관심 있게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구분이 잘 안 되시니까 보셨을 거고, 관심보다는 호의에 <laughs> 많이, 어, 겪어 노출돼 있었을 가능성이, 저 같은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이제 그러면 일단 의심을 해야 되는 거지. 지금 이 자리에서 저 사람이 나한테만 특별하게 하고 있나, 똑같이 대하고 있나, 나한테만 하고 있으면 내가 혹시 이 자리에서 어떤 특별한 존재인가. 특별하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음,
하나는 좋은 의미의 특별함이 있고 하나는 좋지 않은 의미의 특별함.
음,
좋은 의미의 특별함은 이 자리에서 내가 제일 잘생겼거나 제일 무언가 하거나 제일 특별한. 반대로 좀 나쁜 의미는 이 자리에서 내가 처음 왔거나 아니면 내가 어색해하거나 내가 소외돼 있거나 그럴 때는 어쨌건 두 가지 특별함 때문에 접근해 올 가능성이 큰 거죠.
음, 그쵸, 그쵸,
배려든 아니면 관심이든.
그쵸.
그러면 이제 그걸 먼저 구분하고, 내가 특별하면 일단 의심해야 돼. 이거는 호의라고. 어.
음,
이건 지금 다 고양이님 해주신 말씀을 제가 정리하는 것 뿐이에요.
음.
어. 혹시 또 있어요? 이것도 오해하지 말아라.
음, 터치!
터치! 어.
특히 남자들은 터치에 예민하다면서요.
그렇죠. 터치 예민하죠. 그 정도면 이미 신고한 거예요. 혼인신고한 거예요. <laughs> 진짜 신고를 하거나 혼인신고 둘 중에 하나 신고를 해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신혼여행까지 생각하고.
그 정도까지 가는 거예요, 이미.
음,
음. 터치면 정말 굉장히 설레죠. 어.
예전에 제가 그렇게 봐도 그냥 꼭 누군가 이렇게 뭐 무릎을 짚든 꼭 어딘가를 마진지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아,
그리고 그분의 고민은 왜 나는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나를 이렇게 좀 가볍게 대한다?
음.
그런지 모르겠다라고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알겠더라고요. <laughs> 좀 마음이 아팠어요. 아, 저분이 외모도 너무너무 이쁘고 그러신데 또 이쁜 사람이 그렇게 이렇게 터치를 하시니까 당연히 사람들은 설렐 거고 자기의 설레는 마음을 그 밤새 키워갈 거 아니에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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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laughs> 그리고 다음에 만날 때 이미 더 커져 있는 거야, 그 마음은. 그 순간을 계속 되새기고 그 기억을 강화시키니까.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성보다는 이제 다른 감정이 더 지배하게 되는 거죠. 터치를 하긴 하시잖아요.
저요? 아, 전 안 하죠.
네네. 어, 아, 안 해요? 어, 근데 호의로 하시는 분들이 꽤 있잖아요.
네. 여자들은 약간 말할 때 이렇게 툭툭 치는 경우도 많고.
음. 제가 이거를 구분해 보면 항상 툭툭 쳐 버릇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정말 관심 있는 사람은 좀 덜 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어, 맞아요. 못 쳐요.
그렇죠. 어, 어, 맞아요. 어쩐지 아무도 나는 치지 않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아무도 안 친다고 관심 있는 건 아니야. 내가 지금 그 말 하려고. 근데 그건 사실이니까 항상 터치하시는 분들이 관심 있는 사람은 덜 치는 건 사실인데 덜 친다고 해서 관심 있는 건 아니라는 거지.
어, 그죠, 그죠. 그죠.
<laughs> 덜 치면 정말 쓰레기로 <laughs> 그냥 관심 없는 거 이상인 거지.
아예 안 치면은 진짜 관심 없는 거고.
무생물로 보고 있거나 무생물 이하의 존재로 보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
아, 네, 네.
무생물이면 잘 쳐. 무생물 이하니까 안 치는 거야. 치면 손에 뭐가 묻을까 봐. <laughs> 밤에 지하철 탈 때 냄새 날까 봐. 아, 그렇죠.
어, 슬프네요.
그만할까요? 네.
슬프네요.
지금 그 터치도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면 특히 여성분들에서, 물론 남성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보면 과-, 이, 내가 이 사람하고 사귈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없다. 전혀 없다. 그런 사람한테는 마음대로 호의를 베풀어요. 오히려 자연스럽게.
음,
심지어 개인적 연락을 하기도 해.
어,
아예 관심이 없으면. 그러니까 정말 이 사람하고 이성관계가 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나는 이미 마음속에 둔 다른 사람이 있다. 이런 정도면 그냥 편하게 오히려 만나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 편하게 만나는 그 서로를 보면 서로가 이성으로 대하지 않겠다는 암묵적 합의를 이미 해요. 가볍게 서로서로 대하더라고요.
음,
그런 경우는 있는데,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성적 매력이 없더라도 이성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거예요. 이 사람은 나를 관심이 없다라는 걸 알거든요.
음.
호의를 구분할 줄 아는 거지. 근데 이제 문제는 그렇게 대했을 때 관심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은 그런 친구조차 못 사귀는 거지. 어, 자기의 관심을 숨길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그러면 고향 여자님은 관심 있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했어요?
관심 있는 사람한테는
왜 쪼개요? <laughs> 왜 생각만 해도 좋아요? 왜 그래요? 옛날 일이잖아.
아, 생각만 해도 좋네.
<laughs> 어, 그렇군요. 어.
관심 있는 사람한테는 시선이 계속 가더라고요.
음.
시선이 계속 가고 개인적으로 연락하게 되고 쓸데없는 걸로 있잖아요.
음. 음. 음.
쓸데없는 걸로 일부러.
아, 쓸데없는 걸로? 어, 어. 나 로, 로또 샀는데 떨어졌어. 뭐 이런 거. <laughs> 제일 쓸데없는 걸 연락하는 게 자기 식사하는 거 찍어서 보내는 거.
그건 근데 그건 너무 티나잖아요. 이게 이게 관심이 있는 게 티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음.
그게 있어요, 약간.
아, 티나면 안 돼요? 어.
사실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내가 이 사람한테 내가 지한테 관심 그분한테 <laughs> 관심이 있어 보이든 없어 보이든 상관이 없이 그냥 막 대하는데 실제로 관심 있는 사람한테는 이게 티나지 않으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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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개인적 연락하는 거 자체가 이미 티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거를 이제 뭐랄까요?
음.
티 안 나게
어, 내가 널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 연락을 하고 있는 거니까 혹시 오해하지 말고 혹시라도 오해가 된다면 그것은 너의 착각일 수 있어. 하지만 난 너랑 어, <laughs> 개인적으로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혹시 만나고 싶다면 이 말에 대답해 주겠니?
이렇게 장문으로.
뭐 이렇게 해서 티가 안 나게 어, 전혀 전혀 눈치 못 채게 <laughs> 그러겠네요.
어.
아, 근데 그건 진짜 어렵겠다.
그니까요.
어, 그러면 어쨌건 이 사람이 티를 안 내고 있더라도 나한테 개인적 연락을 했으면 조금 의심을 해봐도 되겠네요. 음. 그리고 여럿이 있는 자리에서 이 사람이 나한테 분명히 호의를 베풀었어. 나를 뭔가 다르게 대한 거죠.
음.
그렇게 대하고 개인적 연락을 줬다. 그러면 이 사람이 호의일 수도 있겠다라고 슬슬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걸 확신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그 개인적 연락을 개인적 만남으로 연결을 시켜봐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군요. 그러면 반대, 여기서 또 반대 방향. 상대가 개인적 연락이 왔어요. 이 사람이 오해를 하고 어떻게 대응하세요?
아, 저는 관심이 없는데 아, 그러면 개인적으로 뭐 영화 보러 가자 아니면 밥 먹자라고 할 경우에는 뭐 핑계를 대거나 아니면 같이 보자고 하거나 단둘은 <laughs>
네네. 음, 음. 어, 우리 아버지랑 <laughs> 우리 부모님이랑. 어.
단둘의 만남은 안 갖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딱 느낌이 오니까 아, 나도 관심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그 집 근처 지나다가 잠깐 왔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단둘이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요.
집에 없다고 하죠 그러면.
아, 그렇구나. 지금 니네 방 불 켜 있는데? <laughs> 그럼 어떻게? 아니면 회사 앞을 지나간다거나.
아, 오늘 출근 안 했다고.
어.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할 거야. 그런데 내가 정말로 집에 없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집 앞을 지나다가 나한테 연락을 했어. 근데 난 관심이 있어. 그래서 못 만났어.
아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면 아 근데 그 집 앞을 지난 거는 어떻게 뭐 약속을 잡을 수는 없겠지만 뭐 만약에 밥 먹자 할 때 제가 약속이 있어서 안 되는 경우에는 제가 날짜를 잡죠.
음, 예, 음, 어,
그날은 좀 안 될 것 같은데 혹시 이날은 안 돼? 이런 식으로 잡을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집 앞을 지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돼.
응, 응, 응.
거기서 말하는 건 좀 그렇고 언제 만나자고 했는데 어, 그날은 안 돼. 그러면 거기서 이제 남자가 혹은 뭐 그러니까 상대가 뭐 이성 성별을 바꾸더라도 그래서 아, 이 사람은 그냥 호의였구나 생각하고 끊으려고 할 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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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laughs> 이렇게 한다는 거죠. 아, 잠깐 잠깐 왜 이렇게 급해 사람이.
아 너무 극단적인데?
어. 내가 이 사람한테 호의든 관심이든 생각하고 연락을 했는데 이 사람이 나를 깠다. 그러면 쿨하게 어 그래 하고 하면 이 사람이 나한테 만약 관심이 있었으면 어쨌건 다시 연락을 한다는 거니까 착각을 하더라도 개인적 연락까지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연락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
음,
그런데 이 사람이 나를 거절하면 쿨하게 오케이 하고 다시 사람을 처음처럼 편하게 대할 수 있으면 없던 기회가 생길 수도 있지만 물론 그런 확률은 낮지만 있던 기회가 사라지진 않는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결국 쿨함을 유지하면서 상대를 똑같이 대해야겠네요. 음. 그 한숨은 내가 쿨하지 못해서 후회했던 순간들을 떠올린 건가요?
쿨하면 어렵네요. <laughs> 아니.
어, 고양이 여자님이 정말로 정리를 잘해주셨네요. 역시 이게 그 우리가 인공지능이 그 뛰어나지기 위해서는 수만 번의 그 시행착오를 겪는다고 하잖아요.
아,
<laughs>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거의 알파고급이에요. 이런 정도에서.
아유, 저는 들은 게 많아서.
어. 아, 그렇죠. 상대한테 관심 있다고 들은 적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렇죠. 고양이님도 옛날에 젊었을 때는 좀 그랬고요.
젊어, 지금도 젊어요.
그렇죠. 음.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예전에 아까 이제 이런 거를 잠깐 얘기를 하면서 이십 대 중반대의 대응법과 지금이 다른 것처럼 말씀을 하시려다가 아, 똑같구나 생각을 하셨었거든요.
다를 게 없어.
음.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나이가 들면, 물론 고양이님 아직 한참 어리고 그렇지만 이게 좀 연륜이 쌓이신 분들을 보면 아까는 좀 다른 게 있다고 하신 것 같아서 혹시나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지.
음, 아예 이런 호의를 착각하지 않게끔 선을 확실히 긋는 것 같아요.
음. 어.
좀 연령대 있으신 분들은 쓰- 뭐, 뭐 쓸데없는 호의?
음.
이런 거는 이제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경험이 좀 있는, 있는 상태로 이제 연령대가 쌓인 거죠. 그러니까 경험이 별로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나이만 먹었으면 솔직히 어린 친구랑 똑같은 거죠.
음, 음,
하는 행동은 그 분야에서는 다른 데서 뭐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더라도 이성관계에서는 좀 서툴 수 있고 그런 것처럼 이성관계에서 어쨌건 경험이 쌓이고 이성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을 때 이제 그렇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보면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아예 선을 긋잖아요. 반대로 관심 있는 사람한테는 더 확실하게 제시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내가 너한테 호의가, 호의가 아니다. 어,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해야 되냐?
음.
이 정도면 알아라. 그럼 상대는 생각하죠. 난 아닌데, 아, 어떻게 거절하지? <laughs> 이런 생각하는 거지. 어, 이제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죠, 이제.
아, 아파, 마음 아파.
어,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확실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또 지내놓고 보면 확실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서로가.
그쵸.
음.
괜히 시간 낭비 안 하고.
음. 이게 좀 연애에 서툰 분들이, 연애에 서툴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감정에 서툰 사람들이 이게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은 밀어내고 자기한테 좀 매몰차게 대하는 사람한테 마음이 끌리는 그런 심리가 있어서 그런 사람들 때한테는 또 너무 관심을 보이면 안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심리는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자고요.
어, 음, 네, 좋습니다.
음. 어쨌건 그거랑은 좀 그런 분들은 어차피 쉽게 연애하기는 힘드니까 일단 오늘은 평범한 심리까지만 다뤘어요. 음. 혹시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 있을까요?
저는 긴가민가 하면 아니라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주변에 많이 들려와요.
어, 어, 음, 음,
뭐, 여자분들이 막, 어, 이렇게 이렇게 행동하는데 관심 있는 거 아닐까? 근데 개인적인 연락은 안 와.
음, 음,
보자고도 안 해. 그러면 저는 확실한, 긴가민가한 건 아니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주의라서, 예.
그렇죠.
상처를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저 사람이 긴가민가 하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연락을 안 와. 그러면 확실한 건 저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까지는 고현의 말이 맞는데, 그 상황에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랑은 좀 다른 거지.
그죠?
나한테 관심이 없는 사람한테 들이대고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나를 어필해서 바꿀 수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그죠.
물론 힘들어. <laughs> 물론 쉬운 선택은 아니야. 상대에게 내가 좋은 면을 보이고 매너를 지키면서 다가간다? 그건 해볼 수 있는 시도인 거죠. 어.
그죠.
근데 나한테 관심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고양이님 말대로 관심이 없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 어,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좀 제목을 바꿨지만 결국 그 나물의 금압이었다는 걸 아셨을 거고, 뭐, 뭐가 변하겠습니까? 네. 자, 엘비씨 연애 심리 화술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마무리 부탁드릴게요.
<laughs> 역시나 <laughs> 잊지 않으셨네요.
아, 그거 해야지.
우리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